펄펄 눈이 옵니다. 하늘에서 눈이 옵니다.
이게 바로 눈꽃 치즈구나.
와, 나 맨날 이렇게 하늘에서 눈이 왔으면 좋겠다. 너무 맛있다.
아이, 말하지 마요. 입을 더 벌려야 많이 먹을 수 있으니까요.
이 드라마는 우리 급식왕 친구들이 치즈 파티를 하게 되는 이야기다. 치즈 너무 맛있다. 싱글싱글.
치즈 사세요. 치즈 쫀득쫀득한 치즈. 치즈 사세요. 치즈 쫀득쫀득한 치즈 사세요. 입에서 아주 그냥 녹습니다, 녹아. 와, 치즈 입에 넣으면 쭉 늘어나고 진짜 맛있겠다. 우와, 뭐야?
이야, 맛있겠지.
콩차가.
멍청하다.
아이 뭐야, 벌써 다 마셨네? 버려야겠다. 아 잠깐, 나 착해지기로 했지? <laughs> 쓰레기통 어디 없나? 어? 저기 있다. 한 번에 던져서 넣어볼까? 야! 맛있겠지? 오! 어? 뭐야? 착한 일을 하니까 좋은 일이 생기네. 역시 난 럭키 보이.
아유, 학생, 아, 정말 고마워. 학생이 쥐를 잡아줬어. <laughs>
전 한 게 없는데요, 뭘. 아, 그리고 사장님 여기 치즈요.
아, 아니야. 이 치즈는 학교 가서 친구들이랑 나눠 먹어. 알았지? 진짜요? 톰, 조자!
치즈, 치즈, 치즈 꼭 먹고 말 거였지.
얼굴 찌푸리지 말아요. 싱글싱글 하세요. 어?
어, 생글 안녕.
얌생 안녕? 어? 그 치즈 뭐야?
아, 이거?
너 설마 치즈를 훔친 거야? 동네 사람들, 얌생이가 치즈를 훔쳤대요.
아니, 생글아 훔친 게 아니라 이거 오다가.
얌생아, 그 소문이 진짜야? 치즈를 훔치고 돈도 훔쳤다며?
아니, 그게 무슨 소리예요? 그리고 돈은 또 왜 훔쳐?
얌생이 학생, 그 소문이 진짜예요? 치즈도 훔치고 돈도 훔치고 사람도 죽였다면서요?
아, 뭔 소리야? 이것도 제가 사람을 왜 죽여요? 참 미치겠네.
얌생이 널 사기, 절도, 살인 혐의로 체포한다.
아이, 그것도 뭔 소리예요? 저 진짜 아니라고요. 아이, 그리고 신고는 또 누가 한 거야?
내가 했어.
사람이 죄를 지으면 벌을 받아야 되거든. 싱글싱글.
아, 진짜 내가 인생을 어떻게 살았길래 이런 오해를 받는 거야. 답답해 죽겠네 진짜.
빨리 따라와.
아, 진짜. 아, 진짜 억울해 죽겠네.
아이고, 얌생이 학생 여기 있었네. 아까 내가 너무 고마워서 저 밖에 내가 치즈를 많이 갖다 놨어. 마음껏 먹어. <laughs>
봤죠? 저 진짜 치즈 안 훔쳤다고요. 아, 내 말이 맞잖아. 왜 사람을 의심하고 그래? 뭐야? 다 어디 간 거야? 아이, 그렇게 의심할 땐 언제 다 어디 간 거야 진짜.
치즈예요, 치즈. 오, 맛있겠어요.
얌생아 고마워. 너 덕분에 이렇게 맛있는 치즈를 많이 먹네.
그러니까 다음부터 의심하지 말고 신고도 하지 마. 알겠지?
알겠어. 싱글싱글.
펄펄 눈이 옵니다. 하늘에서 눈이 옵니다.
이게 바로 눈꽃 치즈구나.
아니, 근데 치즈가 이렇게 바닥에 떨어지면 더러워서 누가 먹어?
와, 나 맨날 이렇게 하늘에서 눈이 왔으면 좋겠다. 맛있다.
아이, 말하지 마요. 입을 더 벌려야 많이 먹을 수 있으니까요.
뿌쭉빠쭉 해버릴게요.
자, 급식왕 친구들, 이 치즈는요 그냥 먹어도 맛있지만 오늘은 더 맛있게 먹는 방법을 알려줄게요.
와, 신난다.
진짜요?
알고 싶어요?
네!
좋아요.
어? 박공주쌤 지금 뭐해요?
박공주쌤! 박공주쌤!
아니, 맛있게 먹는 법 알려준다며요. 뭐해요?
혼자 먹어야지 더 맛있잖아요.
아, 진짜.
저리 가요. 저리 가요.
아이, 그러지 말고 알려주세요. 그럼 제가 치즈 더 가지고 올게요.
자, 첫 번째 치즈 하면 바로 이 치즈스틱 아니겠슈?
우와. 오, 맛있겠다. 우와, 대박. 우와, 우와, 우와.
맛있겠다.
엄청 맛있겠죠?
네.
자, 이 치즈스틱 가장 먼저 손든 사람한테 줄 거예요.
오, 저요, 저요, 저요.
다 늦었슈. 내가 제일 먼저 들었슈.
아, 진짜 뭐야.
우와.
우와, 대박. 어? 이건 치즈볼이네요?
아이고, 치즈볼이 딱 두 개밖에 없네요. 우리 학생들 먹어요. 지는 안 먹어도 학생들 먹는 것만 봐도 배부르다니까요.
와, 감동이에요.
진짜요? 아, 근데 이렇게 순순히 음식을 줄 선생님이 아닌데? 생글아, 뒤져봐. 이거 봐, 이럴 줄 알았어 내가.
아, 이거밖에 없었슈.
여기 또 있어요.
뭐야?
동글동글.
뭐야, 또 있네.
<laughs> 계속 나와.
뭐야 이거?
또 있어.
내 거예요.
자, 이번에는 치즈김밥이에요.
치즈김밥은 흔하잖아요.
맞아요. 어제도 먹었어요.
뭔 소리예요? 그냥 치즈김밥이 아니라 치즈 폭포김밥이에요.
우와.
치즈 폭포 김밥은 냄비에 치즈를 가득 넣어서 녹인 후에 이 치즈를 김밥에 쏟아 부으면 보기만 해도 군침이 사르르 도는 치즈 폭포 김밥 완성이요. 우와, 이 김밥 봐요.
우와, 한 입에 아, 맛있다.
아, 배불러.
아, 잘 먹었다.
어? 호랑아, 뭐라고? 아, 너도 치즈를 뿌려 먹고 싶다고? 어디에? 삐약이한테?
아?
아, 친구한테 치즈를 뿌려 먹으면 야야야야, 왜 그래? 야, 싸우지 마. 친구한테 치즈를 왜 뿌려? 아이, 야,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아이, 그 학교에 그 쥐가 나온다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어? 아이, 구구 이사장님으로 이사장님이 바뀌고 난 다음부턴 우리 학교도 깨끗해야 된다고요?
아니, 걱정 좀 하지 마세요, 사망실장님. 제가 쥐 엄청 잘 잡잖아요. 제 얼굴 좀 보세요. 고양이상이잖아요, 고양이상. <laughs>
고양이 맞네요. 도둑 고양이.
아, 진짜 장난 좀 그만 치시고. 이거 좀 보세요. 여기 치즈에다가 이 독약을 똑똑똑똑똑똑 떨어뜨린 다음에 쥐가 자주 다니는 곳에 두면은 이거 먹고 그냥 한 번에 끝나, 한 번에 끝나요.
그거는 좀 믿음이 갑니다. 저기 저 길목에 놔두면 되겠네요.
<laughs> 저기다 둘까요?
찍찍! 아무도 없지? 맛있겠지? 찌직!
쥐 왔다, 쥐 왔다.
왔어, 왔어, 왔어. 이제 시간 문제예요.
아, 치즈찍.
아니, 저게 뭡니까? 그 쥐가 그 약을 먹었는데도 그대로 살아있잖아요.
이상하다. 분명히 독약이 맞는데.
아, 이상하다. 아, 이게 뭡니까? 쥐가 그냥 먹고 갔잖아요.
아, 독약이 맞는데 잠깐만. 이상하다. 실장도 한번 드셔보세요.
뭐예요 이게? 아무 이상도 없잖아요. 그 맛만 있구만 뭐 그냥.
잠깐만.
에이, 참나 진짜.
여기 설명서가 있네.
뭐라고 써있어요?
뭐라고 써있는데? 약효가 10초 뒤에 나타납니다. 절대 먹지 마세요. 잠깐, 우리가 먹은 지 얼마 됐지? 5, 4, 3, 2, 1.
4, 2, 추워 죽겠네 진짜. 왜 이렇게 추운 거야? 아우.
진짜 추워서 동태가 될 뻔했어. 싱글싱글.
이럴 땐 따뜻한 붕어빵 호호 불면서 먹으면 진짜 맛있는데. 붕어빵 맛있겠다. <laughs>
붕어빵이요? 붕어빵 지가 만들어줄까요?
진짜예요?
짜잔!
우와.
치즈 붕어빵이에요.
우와, 맛있겠다.
이거 어떻게 만든 거예요?
이거는요, 치즈를 와플 기계에 예쁘게 넣은 후에 와플 기계를 닫고 조금만 기다리면 이렇게 치즈 붕어빵이 완성!
<laughs> 맛있겠다. 나도 먹어야지. <laughs>
치즈 붕어빵 맛있겠다. 맛있다. 연하상수, 쥐가 너 치즈 붕어빵 뺏어 먹는데 너 왜 가만히 있어?
괜찮아요. 치즈 붕어빵을 먹은 쥐를 먹으면 되거든요. 치즈지 맛있겠다. <laughs> 거기 있다.
진짜 대단하다.
뭐야 봉주, 넌 뭐 하고 있어?
아, 치즈가 피부에 좋다고 해서 치즈를 먹지 않고 피부에 양보하고 있어요. 그리고 여자들이 치즈를 좋아한댔어요.
여자들이 치즈를 좋아한다고? 어, 바니, 너 치즈 먹을래?
응? 뭐야, 내가 오빠가 주는 걸 왜 먹어? 그래도 치즈니까 고맙게 잘 먹을게.
역시 여자들이 치즈를 좋아하는군. 바니야, 또 먹어.
또? 아이, 뭐야, 더럽게!
So cool!
와, 치즈 김밥도 먹고 치즈 스틱도 먹고 치즈 볼까지 먹었는데 아직도 치즈가 이렇게 많이 남아있어?
이제 치즈를 맛있게 먹는 방법은 더 이상 없을 것 같아.
아이, 왜 없어요? 치즈를 구워 먹으면 되지.
우와.
짜잔! 구워 먹는 치즈!
와, 치즈를 이렇게 구워 먹기도 하는구나.
이렇게 먹으면 더 맛있어요?
당연하죠. 치즈를 구우면 더 고소하고 쫄깃쫄깃해진다고요.
와, 이거 구워 먹으니까 진짜 더 맛있네.
고소해.
짜잔!
어? 이건 뭐예요?
치즈칩이에요.
이건 어떻게 만든 거예요?
자, 이건 치즈칩이에요. 먼저 치즈를 후라이팬에 고르게 뿌리고 치즈를 녹이면 완성! 여기에 플러스 체다 치즈까지 넣으면 계란 후라이 같은 치즈칩이 완성돼요.
우와, 노릇노릇해. 고소하고 진짜 맛있다. 싱글생글.
이번에는 레인보우 치즈 샌드위치예요.
우와, 알록달록 치즈 진짜 신기하다. 박공주쌤 인정, 인정.
정말 예쁘게 생겼다. 이건 도대체 어떻게 만드신 거예요?
레인보우 치즈 샌드위치는요, 치즈를 식용색소에 넣어서 섞은 후에 그 식빵에 치즈를 넣고 후라이팬에 구우면 짜잔! 레인보우 치즈 샌드위치 맛도 알록달록 맛있죠?
이번에는 소세지 치즈롤이에요.
오, 소세지 치즈롤?
소세지를 치즈에 돌돌 말았어.
치즈를 후라이팬에 가로로 쭉 넓게 뿌린 다음에 소세지로 돌돌돌돌 말면 바로 완성!
아, 진짜 배부르다.
맛있죠?
아, 맛있게 잘 먹었다.
왜 그래, 호랑아?
어?
어? 아, 삐약이를 불에 구워 먹고 싶다고? 아이, 친구를 구워 먹으면 어떡해? 야, 너네 왜 싸워? 야, 싸우지 마! 야, 왜 그래? 야, 그만 싸워, 그만 싸워! 아, 진짜! 그만 싸우라고! 아, 진짜! 아, 다 먹었네.